턱순 티비. 샤린님 희귀 아가시온 제발. 제발 행운의. 가자. 자, 가볼게. 백 개. 제발. 어. 백 개, 백 개, 백 개. 자, 요거 일단 R급 세 개 일단 까주고, 네. 요거 공짜 하나 까주고, 네. 재물, 재물, 재물. 딱, 백 개. 백일 개 하면 가, 백일 개. 백일 개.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 네. 제발, 첫 핑크. 첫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저에게 핑크. 핑크 에너지 주세요, 제발. 하, 제발, 제발. 샤린님을 위해 간절하게 갑시다. 삼, 이, 일. 핑크! 아.
미안합니다.
아, 핑크가 안 나왔어. 아, 핑크가 안 나왔네, 이거. 아. <laughs> 예, 핑크가 안 나왔네, 이거. 아, 굉장히 당황스러운데. 예, 미안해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 날급만 많이 나오면 되는데, 털썩. 괜찮아. 우리에게 합성 있잖아, 합성. 예. 아, 그 흔한 에스알이 하나가 안 나오네. 제, 자, 일단 딱 백 칸입니다. 딱 백 칸. 딱 백 칸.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자, 핑크, 핑크. 딱 반, 딱 반. 딱 반, 제발. 저기. 진짜, 한, 한 번만. 저기 핑크 한 번만, 제발. 우리 샤리님의 희귀를 위해 핑크 한 번만, 제발. 갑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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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갑니다. 샤리님이 오면 삼이일고 한번 해주세요. 삼이일고 한번 해주세요. 주인, 예, 주인님이 한번 삼이일고 한번 해주세요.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카운트, 고고고. 핑크. 가자, 가자. 핑크!
핑크! 이거 마린형 탓이죠, 마린형 탓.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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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해. <laughs> 이게 이거 마린형 때문에 그래, 마린형 때문에. R급도 안 나오네, 이거 두 번째는 이거. R급, 어, R, 어, R급 두 개 나왔어. 아! 아니, 마린형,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까자 그래서, 네. <laughs> 아니, 오늘 원래 우리 샤리님이 오늘 안 깔라 그랬는데, 에? 어, 자꾸 오늘, 자꾸 오늘 까자 그래서. 진짜 찐막. 예, 찐막입니다. 제발. 이거 안 나오면 손 잘라야 되는데, 진짜. 맥스. 제발. <laughs> 가자. 제발, 아니, 핑크 한 번만 나와라, 제발, 진짜. 아, 오십, 오십 나눠서 연속 두 번 한번 가볼까요? 오십 나눠서 연속 두 번. 오십으로 나눠서 연속 두 번. 아, 어떻게 가지? 약간 마지막이라 좀 쫄리는데. 오십 나눠서, 오십 나눠서 연속 두 번 가볼까? 네, 오십으로 나눠서 연속 두 번 한번 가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지금 유튜브 아프리카 총 열한 명이니까 카운트 열한 개 쓸게요. 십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발! 나이스! 떴어! 드디어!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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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야, 드디어. 드디어 한번 떴다. 드디어. 아, 진짜. 에? 그죠? 크, 기대된다, 그죠? 아하. 어, 엄청 기대되는데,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깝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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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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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멋쟁이 티가 나와버렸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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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멋쟁이 티가 괜찮아. 아. R급도 나왔고. 네. 어, R급 두 개. 어, 괜찮아, 괜찮아. R급, 에스아이를 R급 많이 나왔어. 오케이. 에스아이를 R급 많이 나왔어. 아, 할로우. 어, 요번에 한번 또 가릴게요. 네, 제발. 요번에 한번 가릴게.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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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한 방에 가자. 한 방에 가야지. 당연히 한 방에 가야지. 네. 당연히 한 방에 갑니다. 예. 요번에 가릴게요. 자, 갑시다. 네, 저도 가리고, 예, 한 방에 갈게요. 아.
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왜 안 눌러져, 이거? 아, 눌렀어, 눌렀어. 자, 눌렀어요. 자. 제발, 색깔, 제발, 제발. 아자, 하지만 저에게 one coin 있어요, one coin. 제발. 나서! 나서! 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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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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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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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laughs> 우후! 우후! 린드비오로 가게, 린드비오로. 린드비오로. 린드비오로, 린드비오로. 아, 린드비오로 나왔지, 이거. 딱. 어! 아, 페가수스네, 지속. 네. 아, 페가수스 방어력인데. 개아까. 아, 샤린님, 하지만 이제 저주를 풀었지. 예? 샤린님? 저주를 풀었습니다, 우리. 저주를 푸는 샤린님에게 박수 한번. 아, 저주 풀었습니다, 드디어. 아, 드디어 뚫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지. 여기서 끝이 아니지. 여기서 끝이 아니지. 한 번 더. 아직 우리에게 one coin. 이거 일단 먹이고. 네. 일단 one coin이지, one coin. One coin, one coin. 우리에게 one coin 있죠. 어, 안 눌러져. 일단은. 아, 린드비오르였으면 좋았는데, 아, 이거 좀 아깝네. 페가수스는, 아, 이거 공격력이네. 아, 페가수스 공격력이네. 게이득이네. 야, 페가수스 공격력입니다. 게이득입니다. 아니야, 공격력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크으, 멋지다. 턱순이 멋지다. 아, 턱순이 드디어 한건 했다. 자, 이제 뽑기는 턱순이. 네, 이제 마지막, 마지막 one coin. 마지막 one coin. 아, 이제 하나 남았죠. 야, 마지막, 라스트 한 번 남았습니다. 네. 자, 나, 다, 다시. 다시 여기서 한 개 더 나오면 진짜 개대박이지, 진짜. 그죠? 여기서 한 개 더 나오면 개대박. 자, 갑시다. 갈게요. 네. 제발, 마지막. 마지막 한 번. 가자. 마지막 한 번. 마지막 한 번 갑시다. 네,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눌렀어.
엔다이카르페님 어서오세요.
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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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하지만 하, 하나 뽑았잖아. 음. <laughs> 하지만 하나 뽑은 게 오늘 하나, 하나 했기 때문에, 네, 네, 축하드리고요. 네. 네, 일, 공구에 희귀 하나 뽑았으면은, 네, 대성공이지. 네. 공구 한 번에 희귀 하나 뽑았으면 대성공입니다. 네. 어, 축하드려요. 네. 살게요. 네. 만, 만 구천 개 살 수 있겠네. 아니요. 마지막 삼 단계 각성 때 유알 레시피 들어가요. 예, 삼 단계 각성 때 유알 레시피 들어가가지고 있어야 돼요. 네. 네, 숙제 비용 있어야 되니까, 네. 숙제 비용 납두고, 네. 네, 일단 만 구천 개 살게요. 네. 네, 만 구천 개, 이백사십일 개, 네. 시원시원하게 백 개씩 갈게요. 백 개씩. 백 개씩 하나, 둘, 셋. 어, 뭐야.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니, 이게 벌써 개상타인데? 아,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어이구, 어이구, 에스알 하나 더 나왔네, 이거.
그레위님 어서오세요.
어휴. 아, 너무 잘 나왔는데? 첫 번째 상타에. 그쵸? 어, 개상타야. 어, 이거 신, 신규 배경이 나와가지고, 네. 너무 좋은데, 이거? 아, 저를 부, 저를 부추겨주신 우리 케이님과 뽀그리님께 이 영광을 돌릴게요. 네. <laughs> 예, 저를 부, 부추겨주신 두 분께 영광을 돌릴게요. 네. 아니, 이게 너무, 이렇게 너무 잘 나와버렸는데, 이거?
우렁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다시 뵐게. 둘, 셋. 부담 없이 딱. 어, 또 나왔어. 네, 에스알 하나 나왔죠. 예, 한 번 더. 마지막, 띠용. 예, 망.
총 뽑기로, 예, 뽑기로 에스알 세 개, 희귀 하나 나왔네요. 네. 더 깔 게 없죠? 네. 근데 이렇게 사면은 참을 안 주기 때문에, 네. 참은, 참을 할 게 없네. 네. <laughs> 아니, 공구가 더 나아요. 이렇게 하면 참을 안 줘요. 예. 이렇게 하면 참을 안 주잖아. 아, S급이 하나 더 필요해요. S급. 네. 깔끔하게 S급 하나만 더 만들게요. 네. 열 번만 뽑으면 돼. 네. S급이 하나 더 필요해가지고 깔끔하게 이거 어차피 오늘 그 성장 다이아 뭐냐 매일 다이아 사니까, 네. S급 한 번 더, 어. S급이 하나 더 필요해. 깔끔하게 시원시원하게 까고 갈게요. 이제 마지막 이제 합성, 이제 합성 갈게요. 합성. 네. 네, 이제 세 개. 세 개, 세 개 하나 기회 한 번이죠. 네, 한 번만 가릴게요. 네. 시원시원하게 한 번만 가리고, 네, 한 번, 한 번 가리고 마지막으로 가, 한번 쪼갤게요. 하나, 둘, 셋. 눌렀습니다. 눌렀어요. 보자, 보자.
마징가랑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네, 거의 끝나가는데, 과연, 어? 어, 하나 나왔다.
마징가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와. 아니, S급 하나 있는 게 딱 나왔네? <laughs> 아니, S, S급 하나 있는 게 딱 나왔어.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미쳤네, 뽑기. <laughs> 아니, S급 하나 있는 게 딱 나왔어. 와. 여기서 이제, 이거 바꾸고, 소환. <laughs> 어, 이게 또 이렇게 되나? S급. 어, 오늘 이러면은, 이거 십일만 원 쓴 거 완전 개이득인데?
리니지 투 레볼루션 턱순 티비 구독과 좋아요.